얘네. 이거 기둥 뒤랑 사각장이 벽달 2번? 벽달 2번?
어, 와, 씨발, 머리 눌렸는데.
기둥 뒤 둘?
바로 앞에 있어.
기둥 뒤 둘이랑 3번 벽달?
잘하는데.
어, 잘하는 건가?
아씨, 왼쪽도 아예 째고 있네. 학교 났니?
<laughs>
안 났네.
자, 잠깐 마이크 좀 끌게.
욕하려고?
이 씨발!
소리치 몰라.
진짜 존나 하기 싫어. 씨. 산옥 씨. 진짜.
헐, 도화 2등이네?
우와. 진짜. 정신 같네 게임. 다 고수밖에 없어.
팬이다.
존나 짜증나, 존나 짜증나, 존나 짜증나, 존나 짜증나, 존나 짜증나, 존나 짜증나. 씨발. 오케이.
<laughs> 말묘.
응?
치킨 먹어줘.
응.
<laughs>
자신감 없어졌어.
그냥 내 준현 어떻게 아냐고. 너 내 거 방송국 일기 본 거잖아.
<clears throat>
그냥 봤으면 봤다고 인정을 해.
아니, 안 봤으니까 안 봤다고 얘기하는 거지, 연희야.
그럼 너가 어떻게 아냐고.
봤으면 봤다고 하겠지.
9월 3일인지 4일인지.
아, 애들 거 얘기하다가 얘기가 나왔어. 그리고 내가 안 봤어, 엄마.
나왔는데 내 거를 어떻게 아냐고.
얘기해줬으니까 알지.
진짜 얼척이 없네.
니네 거 챙기려고 메모장 적으려고 해가지고 너네 거, 아! 보다가, 씨발, 나 죽었어.
내가 먹었어.
나 갈게.
기능. 누나, 누나 움직여봐.
삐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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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옥.
내가 살려.
씨발, 나 좆될 뻔했다. 창문 조심해, 창문 조심해.
나 대놓고 있어.
삐끗이야.
누나 여기 드링크 하나 더 있다.
16발.
나 다 줄게.
씨발. 총도 안.
우와, 깜짝이야, 씨.
오, 씨, 뭐 깜짝아, 뭐야 이거.
깜짝이야.
<laughs> 아, 씨발.
<laughs>
야, 불빛이 야해!
깜짝 놀랐네, 씨.
플레어 날려서 깜짝 놀랐네.
불빛이 야발 야하다고 개새끼들아. <coughs>
봤어.
하나 더.
새끼야! 어?
나이스. 2.
이게 트레이드. 어, 까빠 없으니까 죽을락 하네, 막.
삐무에 있다.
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.
비모, 오케이. 야, 뭐야, 방 들었어, 방 들었어. 필이야, 필.
삐끗, 삐끗. 아니, 에이크.
무조건 필이야. 뭐야, 나왔어, 나왔어.
네? 아, 뭐야.
얘들아, 나 또 가.
에모?
살려주고 싶은데.
<laughs>
<laughs> 씨.
진짜 게임하기 싫게 만드네.
아, 씨발! <laughs>
아, 맞다, 1번, 1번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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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이렇게 걔 살려주고 싶은데 화염병이.
어, 사람들 마음 뭐야?
<laughs>
아.
J, J, E, X.
X.
끝이네. 똑같은 애들 개 많네, 마임?
아.
아, 내 아다리 뭐야, 방금. 옥상 올라가려고 보는데.
소진아.
말면 존나 정신없나 보다, 너.
어. 계속 문에 열고 자빠졌어. 수짐해도 아니고. 아.
<laughs>
둘이서 지랄다. 두 명이서 열고 있어. 어.
<laughs> 개웃기네. 아유.
아니, 어떻게 된 게 코제가 더 이렇게 험한 것 같아. 응? 배틀로얄에서나 쩔할 것이지.
<laughs> 인정이기도 해. 아, 나도 코 하고 싶다.
와, 이 게임 오랜만이다.
아 그럼.
코 하고 싶다고 잘하는 게 말고 병신아.
알면서 그냥 들친 거야. 내가 모르고 말했겠어?
<laughs> 아니, 연희야, 왜 그래?
아니 씨.
왜 그래, 연희야?
아니 아니
화 많이 났어? <laughs> 아니, 씨발, 나도 이해하고서는 그냥, 아유, 비용신. 이러고 그냥 말았는데.
뭐야, 웃는 거야, 뭐야.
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 아, 이화연 씨.
<laughs> 아니, 스쿠터 시동 거는데?
잘 자, 유원아.
야, 스쿠터 뭐라 그랬냐, 이 새끼야? 너 뭐라 그랬냐? 누나 웃음소리 듣고 개새끼야.
오늘 써리 할 거야 누나 써리?
아, 당연하지. 말해 뭐해, 씨. 야, 새로운 모드 넣었단 말이야.
둘이서 하자.
그래서 그거 꼭 해야 돼, 진짜. 그게
써리가 뭐야?
나 화영이랑 간다 했고 화영이랑 간다 했고 리썰 리썰 써리.
막 맵이 달라졌거든? 안에 맵이?
<laughs>
그래가지고 해볼만해. 그리고 그거 바도 4개에서 8개로 늘어났어. 서령이가 어제 해주고 갔어. 잠깐 맛봤는데 재밌더라.
40분 컷이요. 기대해 볼게요. 한번.
지금부터 인상 찌푸리면서 게임한다.
크크.
미간에 주름이나 잡혀라.
크크, 안 잡힘.
<laughs>
아, 진짜 제대로 해야겠다. 계속 죽어주니까 이게
야, 연희야.
왜?
우리 날 잡고 바다 가자. 안 더울 때 조금 선선해졌을 때.
그래, 그럼 기발이 데리고 가자. 언니 남자친구인데.
아, 지랄하지 마.
왜?
근데 누나 그 별이 같은 짐꾼 한 명 필요하긴 함.
인정이긴 해. 그럼 피아 운전해.
운전 못 하는데요.
<laughs> 너 운전 못해?
안녕하세요. 못해.
야, 또 좀 둘이 가자, 이 개새끼야, 좀.
<laughs> 아니 누나 내가 와서 먼저 와서 내가 먼저 오갔는데 왜 뭐라는
고생해라. 삐 오지마. 나 이제 경고했어.
아니.
삐 오지마. 삐 오지마.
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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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.
뭐야 10호.
야, 깜빡 조심해봐.
어딨어?
크크, 피. 아,
나 끝나가
야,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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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필요해. 사격장 간 새끼 필요해. 죽었다. 아, 씨발, 죽었다.
J? J는 그냥 그닥 그런데.
응, 걔가 도망갔어.
어?
씨.
S? 필요 없어.